안녕하세요. Printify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이건 주문 제작 서비스예요. 온라인으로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죠. 보시다시피 재고나 배송 관리 없이 자신의 디자인으로 맞춤 제품을 판매할 수 있어요. 여기서 계산해주는 건 수익이에요. 예를 들어 10달러에 팔면 300달러, 매출의 40.61달러의 순이익이 나와요. 보시다시피 판매량이 늘수록 더 많이 벌 수 있죠? 여기선 3,000달러 매출의 수수료가 도 안 되네요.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이행 비용이에요. 제작 비용이 8.69달러고 그 이상으로 벌어들인 건 다 여러분 몫이에요. 자, 시작하려면 가입을 누르고 구글로 계속하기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제품 주문할지 판매 시작할지 선택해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지 뭘 하는지 등을 입력해요. 여기선 Shopify, Etsy, WooCommerce 등 어디서 팔지 선택해요. 자, 이제 우리는 Printify에 들어왔어요. Printify에서 첫 제품을 만들어 판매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시보드로 가서 Printify를 클릭한 다음 제품 만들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첫 제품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나옵니다. 알겠죠? 여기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집 장식용품 중에서 포스터를 선택해 볼까요? 자, 그럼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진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 이미지가 있네요. 보이시죠? 여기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당연히 전체 공간을 채우는 게 좋겠죠. 아니면 보시는 것처럼 패턴을 만들 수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좋아요. 이제 그냥 패턴 만들기를 누르면 끝입니다. 알겠죠? 여기 이미지 배치 방법에 대한 여러 설정이 있어요. 제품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이미 있다면 보시다시피 AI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원하면 여기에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건 좀 이상해 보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것 좀 봐요. 이걸 여기 놓고 낮춰볼게요. 아무 글이나 써볼 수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곡선 텍스트를 넣을 수 있어요. 색상도 바꿀 수 있을 텐데 방법을 못 찾겠네요. 아, 여기 위에 있네요. 알겠죠? 여기서 색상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낮게 설정해 볼게요. 알겠죠? 그래픽으로 가면 이런 것들도 추가할 수 있어요. 템플릿, Shutterstock도 있는데 사용하면 판매당 0.99달러 청구돼요. 그러니 사용 전에 이걸 꼭 기억하세요. Fiverr 링크도 있어요. 디자인 아티스트 고용하고 싶을 때 쓰세요. 다 됐으면 제품 저장을 누르고 원하면 스토어와 연결할 수 있어요. 원한다면 말이에요. 알겠죠? 당연히 그게 좋겠죠. 자, Printify에서 제품 생성 후 매장 연결 방법을 볼까요? 내 제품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가격 설정을 위해 상점을 만들어야겠죠? My New Store로 가서 연결 안됨을 확인해요. 그리고 새 상점 추가, 유형 선택, 연결 클릭, URL 입력해요. 예를 들면요. 보시다시피 각 경우에 구독 수수료가 있어요. Etsy, Shopify, Printify 등이 있죠. Printify는 초보자용, 미국 시장이 크고 무료예요. 연결하면 세부 정보를 입력해요. 이렇게 Printify의 상점을 연결할 수 있어요.